양산TV.
하나, 둘, 셋. 이재영!
예, 오늘은 특별한 행사는 아니고 우리 양산 시민이 되신 대통령 내외분께서 이재영 후보님 격려차 방문을 해 주신 것입니다. 고맙습니다, 대통령님. 그런 어려운 걸음 하신 대통령님의 덕담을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부산 사상에서 국회의원 출마를 하면서 정치활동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제가 사는 곳에서는 꼭 사상에서 제가 당선됐고요. 또 서울에 있을 때는 제가 종로 그리고 서대문 이렇게 살았는데 종로구에서도 또 서대문에서도 제가 살 때마다 우리 당 후보가 당선이 됐습니다. 여기 양산 매곡으로 이사를 오고 난 이후에는 그쪽에서도 사상 처음으로 우리 민주당 후보가 연이어 두 번, 처음에는 서영수 의원, 두 번째는 김두관 의원 이렇게 이제 당선이 됐습니다. 이번에 제가 여기 이 하북면에 평산마을로 이사 와서 살게 됐으니까 이번에는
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일요일인데도 이렇게 시간을 내셔서 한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격려 와주셔서 너무 큰 힘이 됩니다. 지난 낙선 이후에 4년 동안 저는 양산을 떠나지 않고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시민들과 함께 호흡해 왔습니다. 그래서 우리 진보 측뿐만 아니라 보수 측에서도 그것만은 많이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. 성실하게 열심히 다녔다고. 그런데 지금까지 이 지역은 단 한 번도 우리 민주당이 의원이 배출되지 못한 지역, 지금 경제도 어렵고 외교도 폭망이고 안보도 위태롭고 입털마 언론도 이 자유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정말 시민들이 이제 못 살겠다 갈아보자 이런 여론이 크게 비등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시대를 열고 싶습니다. 더구나 이 지역은 전국 254개 지역구 중에서 전직 존경받는 대통령님이 계시는 그 지역이 아니겠습니까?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대통령님을 위해서라도 제가 열심히 심부름하고 정말 말로만 아니고 양산이 발전하고 대한민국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좀 함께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내 마음 속이 비고 아프지 않게 저 하늘로 나를 채운다. 양산TV 구독해주세요.